거기다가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. 각 성씨, 이씨, 김씨, 박씨, 최씨, 조씨 이게 많아요. 거기다 꼭 글씨 써요. 누가 걸릴지 몰라요. 성씨가 없으면 안 돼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저희 어머니 가게 하시는데 사람 구하기 힘들어요.
네. 요즘요, 힘든 일을 안 하려고 그래요.
음,
모든 일에 직원을 못 구해서 힘들어 죽는다 그래요. 코로나이기도 하지만 직원을 못 구해서 너무너무 힘들어하니까 사람이 죽을라 그래요.
음,
그러니까 직원 구해달라고. 직원이 들어오면 안 나가야 되잖아. 특히 또.
맞아요. 예.
예, 속썩이니까. 그래서 직원 구하게 해달라, 사람들 구하게 해달라는 게 너무너무 많아요. 그래서 어떤 방법이 있을까, 직원을 구하는 방법이 있을까, 안 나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 하는데, 지금 이게 제가 말하는 것 중에 3가지 정도 해도 상관이 없어요. 이 비방술이 지금 8개가 있습니다.
어, 사람 구하는데 비방.
비방술, 예, 준비물이 있어요.
어,
근데 이런 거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안 먹는 은행알이 있어요. 은행알. 요 은행알이 필요해요. 이 은행알이 7개. 그 아까 말한 대로 네잎클로버가 행운이잖아요. 손님이 들으면 이거 꼭 4개. 이거는 등장해요. 이게 인터넷에서 사세요. 모카시라고 있어요.
목화.
인터넷 뒤지면 나와요. 모카시가 귀하잖아요. 문익점에서 그 솜. 그래서 은행알, 네잎클로버, 모카시 최고 3개. 근데 이제 버드나무, 대추 뭐 이런 거 다 못 구해요. 그리고서 그러니까 은행알과 네잎클로버, 모카시만 이렇게 3가지 종류만 하세요.
목화씨 몇 개 필요해요?
조금이야 이렇게 거기만 한 통이 나오는데 손 크기만큼 조금 이렇게 그 안에 있어요. 그 손 크기만큼. 그리고서 이제 거기에다 무엇이 들어가냐면 찹쌀, 쌀.
음,
찰떡까지 붙여서 나가지 말라고. 찹쌀 조금 이렇게 봉지에다 요만큼 정도 해서 담아서 찹쌀. 예, 그게 그 찹쌀이 들어가고 그 가게 주소가 있잖아요. 그러면 뭐 주인을 구한다, 뭘 구한다, 뭘 구한다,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써서 그거를 써서 이렇게 복주머니 같은 거나 아니면 뭐 배보자, 이게 편지 봉투 같은 거에도 상관없어요. 거기다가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. 각 성씨, 이씨, 김씨, 박씨, 최씨, 조씨 이게 많아요. 거기다 꼭 글씨 써요. 누가 걸릴지 몰라요. 성씨가 없으면 안 돼요.
음.
거기에 성씨, 김씨, 이씨, 박씨, 조씨, 최씨, 뭐씨 막 있다 그러면 그 안에 그 F 용지에다 종업원을 구합니다. 그리고 은행알 7개, 네잎클로버 4개, 모카시 조금, 찹쌀 조금, 그리고 각종 성씨를 써가지고 편지봉투에 담아서 어디다 넣어놔? 카운터에다 꼭 넣어놓으세요.
포스기에다 넣으면 되겠네. 포스기 안에다가.
상관없어요. 그 출입문에도 상관이 없어요. 그렇게 해서 넣어놔서 종업원이 들어오면 나가지를 않고 오래도록 지속돼도 그렇고 거기 내 가게나 뭐 사람이 안 나와서 빨리 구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우리 손님들한테 제가 계속 시켜요. 이거 해보세요. 저거 해보세요. 그러니까 재고 구할 수 있는 게 쉬워요. 쿠팡, 네이버 직원이 되겠네 이거 이런. 그렇게 해서 넣어놓으세요. 그러면은 거기서 시키면 바로 와요. 근데 구하기는 쉬워요. 그 은행알 알맹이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알. 4개만 필요, 7개가 필요해요. 네, 그럼 그래서 목가시 조금 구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종업원을 구해서 제발 손님도 오래 가게 하시라는 거야. 찹쌀은 오래 붙는 거예요. 찰떡같이 붙으라는 거고. 네.
배우고 좀 알려주다 보면 나가잖아요.
그러니까 그래서 오래 붙으라 이거를 하는 거고, 지금 찹쌀이 오래 붙어서 나가지 말라는 거, 은행알은 그만큼 알이 번져 사람이 많이 들어오는 거, 네잎클로버는 나하고 그 사람의 행운의 인연법이 되라는 거, 목가시는 귀한 인연이라는 뜻이에요. 뜻이 있는 거예요. 이거 그냥 씨앗이 아니라 뜻이 있어요. 그래서 나와 오래도록 지속되던 인연의 합의를 시켜서 가자는 뜻이니까 지금 당장 덜 해보세요. 종업원 못 구하시는 분들 어떤 집이나 종업원도 구하시기 위해서는 이거를 꼭 한번 행동을 해보시고, 그래도 안 된다. 어떻게 해요? 전화 주세요. 방법은 많이 있으니까. 이거는 이제 속전속결로 또 한 것도 있으니까 종업원 구하는 비방법, 비방술이니까 빨리 지금 당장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